오늘 구약의 제사 제도가 아, 나와 있습니다. 제사 제도 상당히 복잡하고 또 일일이 다 외우거나 다 암기할 수도 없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 핵심이 무엇이고 중심이 무엇인지는 알아야 되겠죠. 제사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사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길을 열어주시는 것이 제사입니다. 사람은 죄 때문에 아담과 하와 이후에 죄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지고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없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없는 존재가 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길을 열어주셨는데 그것이 뭐냐? 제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중요한 것은 이 제사를 드릴 때마다 이스라엘이 깨닫는 건 뭐냐면, 아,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없는 존재였구나. 우리가 죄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없는 존재였는데 이 제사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게 되었구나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마다 깨달아야 되는 것이 뭐냐면, 아, 나는 내 본성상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는 자격이 있다고요? 없다고요? 없습니다. 우리는 본성상 하나님 앞에 나올 자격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누구로 말미암아서요? 화목제 또 어, 번제 모든 제사의 제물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나올 자격을 얻었다 하는 이것을 예배 때마다 기억하고 묵상하고 감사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제사 제도를 명하신 것을 가만히 보면 여러분, 당시에 이스라엘 말고도 그 주변 나라들의 이런 제사 제도가 있었을까요? 예, 있었습니다. 근데 차이가 있어요. 명확한 차이는 뭐냐면 다른 모든 이방 종교들의 제사는 기본적으로 누구를 위한 거냐 하면 내가 잘 되기 위해서예요. 내가 잘 되기 위해서 그 어떤 제사를 알지 못하는 신에게 드리면서 내가 잘 되기를 바라는 게 당시 고대 근동아시아의 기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제사는 우리가 잘 되는 것과는 거리가 멀어요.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제사는 무엇을 위한 것이었냐? 하나님과의 관계를 위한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잘 되고 우리가 잘 되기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나아감을 얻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것, 그것이 제사의 핵심인 것을 봅니다. 특별히 오늘 읽은 출애굽기 이십구 장 말씀은 아론과 그의 자손들이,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그 후손들이 하나님 앞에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하기 위해서 먼저 그들 자신을 위해서 드려야 할 제사에 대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핵심은 뭐냐면 그들이 그렇게 번, 어, 속죄제를 드리고 번제를 드리고 요제를 드림으로써 아론과 그 아들들이 거룩하여져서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게 된다 하는 게 그 내용의 핵심입니다. 오늘 우리로 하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나올 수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깨끗하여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거룩하여져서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복음의 핵심은 우리가 이 땅에서 잘 되고 우리가 이 땅에서 더 많은 것을 누리고 아닙니다. 복음의 핵심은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풍성함을 누리는 것, 그게 가장 핵심인 것을 봅니다. 오늘 예배 드릴 때 여러분 무엇을 생각하고 계십니까? 예배 때마다 우리가 마음으로 간구하고 얻어야 되는 것은 뭐냐면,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하나님께 나오고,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가는 것, 날마다 날마다 주께로 더 가까이 나가는 것, 그것이 모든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누리는 은혜인 것을 봅니다. 여러분, 아, 작년에 비해서 올해 하나님 앞에 조금 더 가까워지셨습니까? 아멘. <laughs> 올해부터 보다 내년이 더 하나님께 가까워집니까? 아멘. 그래서 우리가 예배를 통하여 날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하나님 앞에서 거룩함을 입는 자로 사는 것, 그것이 모든 예배의 핵심인 것을 봅니다. 예배를 통해서 내가 잘 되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예배를 통해서 내가 무엇을 얻나요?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더 가까이 하는 것, 그것이 모든 예배 가운데 있어야 할 줄 압니다. 그리고 그 유일한 길은 구약시대에는 제사를 통해서, 신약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렇게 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 그것이 우리의 제사와 우리의 예배의 모습인 것을 봅니다.
오늘 본문을 좀 길게 나와 있지만 여러분 성경에 이런저런 제사 이름이 많이 나오죠. 혹시 제사 이름들 좀 아시나요? 예, 오늘 본문에도 나오죠. 속죄제가 있고 번제가 있고 요제가 있고 거제가 있고 화제가 있고 뭐가 많죠. <laughs> 아, 조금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제사를 드리는 방식에 따라서는 크게 화제, 요제, 거제, 전제 이렇게 좀 나눌 수 있습니다. 화제는 불에 태워서 그 연기를 이렇게 올려드리는 그 번제와 이어져 있는, 번제가 제사를 다 태우는 것이 번제라면 화제는 그 가운데 그 연기가 하나님 앞에 올라가는 것을 의미하고요. 요제는 그 제물을 하나님 앞에 내어드리면서 이 흔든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어요. 흔든다라는 의미를 담으면서 이게 하나님 겁니다 하는 게 이게 이제 요제의 의미인데, 요제가 명확하게 무엇인지는 성경에 이제 자세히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한 스무 번 정도 나오곤 하는데, 아, 기본적인 의미는 하나님 앞에 흔들어서 이것이 하나님의 것임을 고백하는 거고요. 거제는 뭐냐면 들었다가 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하나님 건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겁니다라는 게 거제예요. 그래서 제사장들은 이 숫양을 거제로 드렸다 하면 하나님 앞에 드렸다가 내려놓음으로써 제자, 제사장들이 먹을 수 있게 된 것, 그것이 거제입니다. 전제는 이제 향유나 그 피를 붓는 것이 전제고요. 방식에 따라서는 이처럼 어, 화제, 요제, 거제, 전제 이렇게 나눌 수 있고요. 내용에 따라서는 한 다섯 가지 정도로 나눌 수 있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것은 번제입니다. 번제는 뭐라고요? 태우는 거예요. 태우는데 부분만 태우는 게 아니라 다 태우는 거예요. 다 태워서 이것은 하나님 앞에 온전히 헌신한다, 완전히 드린다 하는 그런 의미를 번제가 담고 있습니다. 이 소제는 뭐냐면, 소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것을 기억하고 감사하는 것. 그래서 주로 이제 고운 가루나 유황, 기름 이런 것들을 이렇게 해서 태우는 것, 그것을 소제라고 합니다. 감사로 드린 것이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화목제는 우리의 죄 때문에 이제 제사의 가장 기본적인 의미를 보여주는 게 화목제인데, 우리의 죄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없게 되었는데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짐승을, 이 소를, 양을 잡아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 그것이 화목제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었음을 또 이렇게 기념하고 기억하는 것, 이것이 화목제죠.
그 이전에, 그 이전에 어떤 제사를 또 드려야 됩니까? 속죄제. 내 죄를, 죄를 깨끗이 해야지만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죠. 그래서 내 죄를 대신해서 소를 잡고 양을 잡고 하는 그것이 속죄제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속죄제와 비슷한 것으로는 속건제가 있는데, 속건제는 이제 속죄제는 하나님 앞에 지은 죄를 깨끗이 한다라는 의미가 있다면, 속건제는 사람에게 지은 죄를, 그 죄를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며, 동시에 내가 누군가의 손해를 끼쳤을 때 그 손해를 갚아주는 것도 속건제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처럼 번제와 소제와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 이게 크게 성경에 나오는 다섯 가지 제사의 이름입니다. 요거는 조금 알아두시면 여러분 어떤 아, 이 성경을 읽고 이해할 때 좀 도움이 되니까 한번 좀 아, 기억을 해볼까요? 첫째가 뭐라고요? 번제. 번제는 어떻게 드리는 거예요? 다 태워서 드리는 거. 그래서 번제는 어떤 의미가 있냐면 내 모든 것을 드린다, 헌신의 의미가 있는 것이 번제입니다. 두 번째는 소제. 이 고운 가루와 유향과 기름 이런 것을 태우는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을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이것을 드리는 것, 그것이 소제입니다. 그리고 속죄제, 속건제, 화목제가 있는데, 속죄제는 나의 죄를 하나님 앞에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소와 또 양과 그것을 잡아 드리는 것, 그것이 속죄제고, 또 속건제는 내가 다른 사람에게 지은 죄를 하나님 앞에 나와 제사 드리면서 깨끗함을 입기 원하는 것과 또 그 사람에게 내가 입힌 손해를 갚아주는 것, 이것이 속건제에 포함되어 있고요. 그리고 화목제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었음을 기뻐하며 감사하는 것이 화목제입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것은 속죄제, 화목제, 소제입니다. 예배 시간에 우리에게는 속죄제, 예수의 보혈로 내 죄를 깨끗함을 입었고, 그 다음에 화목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었음을 감사하며, 소제, 하나님이 나를 향해서 그, 그 관계를 회복시켜 줬음을 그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는 소제, 이것이 우리의 예배 가운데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가 찬양하는 시간, 또 기도하는 시간, 예배하는 시간을 통해서 이것을 우리가 늘 기억하는 거예요. 나는 나올 수 없는 존재였는데 예수께서 내 죄를 대신하여 속죄제를 드리심으로 내가 나올 수 있는 사람이 되었고, 그래서 하나님과의 화, 관계가 이제 화평케 되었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었기 때문에 화목제를 드리고, 또 그 하나님이 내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기억하며 소제를 드리고, 그 하나님 앞에 나를 다 내어드린다는 의미로 번제를 드리고, 이 모든 것이 복합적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 있는 것, 그것이 우리의 오늘날의 예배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하나님 앞에 나와 드리는 예배 가운데 이런 요소들이 늘 있습니까? 예, <laughs> 그런 것들을 한번 이렇게 기억하면서 우리가 갈 의미가 있습니다. 오늘 이십구 장 말씀은 기본적으로 제사장의 직분 위임식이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이제 하나님 앞에 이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하기 위해서 그 전에 너희가 거룩해져야 된다. 거룩해져야만 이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할 수 있다라고 하시면서 거룩해지는 길로서 아론과 그 자손을 위해서 한 세 가지 정도 제사가 본문에 나옵니다. 가장 먼저는 수송아지를 잡아드리는 속죄제, 그리고 두, 두 번째는 어, 하나님 앞에 전적으로 헌신한다는 의미로 숫양을 잡아서 완전히 태워버리는 번제, 그리고 세 번째는 또 같은 숫양을 한 마리 잡는데 이번에는 요제로 하나님 앞에 흔들어서 하나님께 드리면서 어, 또 요제를 드립니다. 제사장들이 이 속죄제와 번제와 요제를 드리는데 앞에 나온 수소를 잡은, 수송아지를 잡은 속죄제는 다 태워서 번제로 드리고요. 그 다음에 숫양을 잡은 번제도 다 태워서 드리고, 세 번째 요제, 하나님 앞에 흔들었던 것 요제만 다시 내려놓고 이것이 어, 거제의 역할을 하면서 이 양의 일부분을 이 고 제사장들과 또 그 모든 사람들이 먹을 수 있게 한 것이다 라는 것이 오늘 내용의 전반적인 내용입니다. 그래서 아론과 그의 자손들을 위해서 제사를 드리는데 세 가지, 속죄제 수송아지를 드리고, 번제의 숫양을 드리고, 그리고 흔드는 요제의 숫양을 드린다라는 것이 아까 읽은 본문의 전체적인 내용입니다. 자, 이 아론과 그의 자손들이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하기 위해서 이처럼 제사를 세 번이나 이렇게 드려야 되는 이유가 뭐라고 했죠? 이유가 거룩해야 되기 때문에.
거룩해야 하나님의 그 제사장 직분을 감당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세 가지를 제사를 드리는 것을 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뭡니까? 거룩입니다. 거룩. 하나님과의 이스라엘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었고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 앞에 번제를 통하여 제사를 통하여 나아갈 길이 열렸는데 그 길은 무엇을 위한 것이냐? 이스라엘의 거룩을 위한 겁니다. 여러분, 거룩한 사람으로 살기를 축복합니다. 아, 아멘? <laughs> 여러분은 거룩한 사람입니까? 아, 우리가 거룩하면은 아, 뭔가 이 홀리. <laughs> 예, 우리는 내 자신이 거룩하다 말하기가 참 쉽지 않은 껄끄러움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내 삶을 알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내 말하는 것을 알고 내 삶을 아는데 내가 어떻게 거룩한 자가 되었을까? 내가 어떻게 거룩한 자가 될 수 있을까? 우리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내 능력으로는 절대 거룩해질 수 없습니다. 구약에요, 아론과 그의 자손들이요, 스스로 하나님이 아론과 그의 자손들에게 너희 내 앞에서 제사장 되기 위해서 너희 똑바로 살아야 돼. 내 앞에서 제사장 되기 위해서 싸워서도 안 되고 분노해서도 안 되고 이렇게 해서도 안 되고 저렇게 해서도 안 되고 그걸 말씀하셨습니까? 그렇지 않으세요. 그렇게 못할 거를 아신 것 같아요. 아무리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라도 그의 제사장들이라도 사람이기 때문에 연약함이 있고 죄가 있는 것을 하나님이 아셨어요. 그래서 제사장 직분을 감당하기 위해서 너희가 거룩해야 되는데 너희의 삶 속에 그렇게 할 수 없음을 알기 때문에 뭐로 나온다고요? 제사 드리고 나오는 거예요. 제사 드리고 나오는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는 하나님 앞에 거룩한 자가 될 능력이 우리 안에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자로 나아갈 능력이 없기 때문에 우리는 누구를 의지할 수밖에 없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의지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로 말미암아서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는 것이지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올 나올 그런 어떤 것이 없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거룩해질 수 있는 유일한 길은 기본적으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온전히 의지할 때 나는 거룩한 자가 될 수 있습니다. 내 능력이나 내 어떤 것이 있어서가 아니라 예수 이름을 온전히 의지해서 거룩한 자로 하나님 앞에 나온 저와 여러분인 줄 믿습니다.
한번 믿음으로 고백해 볼까요? 예수 안에서 나는 거룩한 사람입니다. 예수 안에서 나는 거룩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 하나님 앞에 나아오기 위해서 거룩한 사람이 되어야 되는데 그 거룩한 사람이 될 길이 사람들이 없어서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없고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없는 사람들이었는데 하나님이 제사를 통해서 길을 열어주시고 또 예수께서 단번에 제물이 돼서 제사를 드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나올 길이 열리게 된 겁니다. 하나님 앞에 나온 이스라엘 백성이 할 일은 무엇이었냐? 하나님은 많은 것을 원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이 정말 원하신 것은 오늘 읽은 이십구 장 마지막에 나옵니다. 마지막에 사십오 절 사십육 절에 사십사 절부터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그 화목과 제, 제단을 거룩하게 하며 아론과 그의 아들들도 거룩하게 하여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며. 거룩이 중요한 것임을 알 수 있죠. 그리고 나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 거하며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니 그들은 내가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로서 그들 중에 거하려고 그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줄을 알리라. 나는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는 간단해요. 우리에게 하나님이라 인정받기를 원하신다고 해야 되나요? 우리와의 관계를 회복하기를 원하셔요. 그런 것 같아요. 어, 자녀들이 엄마 아빠하고 관계가 좀 안 좋아질 때가 있어요. 대부분은 자녀들이 실수하고 잘못해서죠. 잘못했을 때 엄마 아빠가 혼을 내려고 그러면 괜히 발끈하면서 자녀와 부모의 관계가 조금 이렇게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부모님들은 그 자녀에게 다가가서 뭘 원할까요? 그 아이가 그것을 잘못을 깨닫고 뉘우치고 돌아와서 부모와의 관계가 회복되길 원하는 게 부모의 마음일 겁니다. 하나님이 제사 제도를 통해서 이스라엘에게 주고자 하시는 건 뭐냐면, 너희가 죄 때문에 나, 나, 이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아담과 하와의 후손이지만 그 죄의 문제를 제사를 통해서 해결하고 내 앞에 나와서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되라. 이게 하나님이 정말 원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관계를 회복하길 원하셔요.
오늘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느 정도 이렇게 아, 여러분의 삶의 수준에서, 여러분의 삶의 관계 가운데 하나님 앞에 어떻게 나오고 있습니까? 바라기는 날마다 날마다 예배 때마다 예배 때마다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풍성해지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어제보다 오늘이, 오늘보다 내일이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가는 것, 그것이 우리가 예배 가운데 우리가 이 예배를 통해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예수 안에서 거룩함을 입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 그것이 우리의 예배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 사는 가운데 우리는 뭘 원하냐면 내가 이 땅에서 잘 되길 원하는 게 우리의 기본입니다. 그리고 내가 조금 더 많은 것을 누리고 내가 조금 더 편안함을 누리고 그렇게 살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때로는 내가 내 살 길을 찾기 위해서, 내 편안함을 누리기 위해서, 내가 더 많은 것을 얻기 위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포기하는 것, 그것이 사람의 본성입니다. 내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내게 있는 모든 것을 또 채우기 위해서 하나님과의 관계는 약간 뒤로 미루는 것, 그것이 우리의 본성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우리에게 계속해서 예배를 통하여서, 제사를 통하여서 우리를 부르고 계세요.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다. 너는 나의 백성이다. 오늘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를 그 무엇보다 우선순위에 놓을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내가 하나님의 딸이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가 하루하루 매일매일을 살아간다면 하나님이 그걸 가장 기뻐하시는 거예요. 사람은 본성상 하나님과 관계없이 그냥 내 마음대로, 내 욕심대로, 내 본성대로, 내 의지대로, 내 뜻대로 나의 영역 속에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근데 하나님은 계속해서 나를 기억해라. 나를 바라보아라. 나를 의지해라. 내가 너의 반석이요, 내가 너의 산성이요, 내가 너의 요새가 되겠노라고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신 겁니다. 성경에 다윗이 가장 마음에 합한 사람이었던 건 무엇 때문이라고요? 다윗이 똑바로 살아서 그렇습니까? 아니죠. 다윗이 어, 그 누구보다 어떻게 보면 피를 많이 흘린 사람이기도 하고요. 그 누구보다 또 이런저런 일들을 많이 겪었고요. 큰 죄악도 행했던 사람이 다윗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 모든 연약함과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하나님과 관계를 이어갔습니다. 양을 칠 때에 그 곰들이 다가왔을 때, 사자가 다가왔을 때 하나님을 의지해서 나가서 이겼고, 골리앗을 만났을 때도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골리앗과 싸워 이겼고, 그의 삶 속에 사울의 창을 피해 도망갈 때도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그가 도망갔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다윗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으로 살아갔던 것을 봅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모든 일을 행하는 겁니다. 내가 밥을 먹을 때에도, 내가 공부를 할 때에도, 내가 직장에 다닐 때에도, 내가 가정의 식구들을 돌볼 때, 식구들을 섬길 때에도, 내가 어디 가서 무슨 일을 할 때에도 하나님 앞에서 내가 그 일을 할 수 있는 것, 그것이 하나님이 정말 우리에게 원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 아론과 그의 자손들에게 이 번제를 통하여서 또 이 속죄제를 통하여서 요제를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나오게 하신 것은 그들로 하여금 그들이 거룩해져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과 하나님을 이어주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게 하는 그런 역할을 감당하게 하신 겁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 우리 평생 삶을 살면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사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내가 이 일을 할 때 제가 하나님 때문에 이걸 하는 겁니다 하면 하나님이 그걸 기뻐하시는 거예요. <laughs> 내가 어떤 사람과 막 싸워야 되는데 이 마음을 쫙 가라앉히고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이 사람 지금 당장 멱살을 붙잡고 싶지만 참는 건 하나님 때문이에요. 하나님 아시죠? 그럼 하나님이 나 때문에 그랬냐? 그래, 잘했다. 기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제가 지금 직장에서 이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하는 거 내가 돈 더 많이 벌기 위해서도 아니고 윗사람에게 잘, 보, 잘 보이기 위해서 하는 것도 아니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삶에 있어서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내가 가족들을 섬길 때에도, 내가 삶 속에 이런 일 저런 일 할 때에도 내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이 일을 하는 겁니다 하고 내 마음속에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살아간다면 그 삶이 결국 산제사로 드리는 예배가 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 시간에 나와도 누구 앞에서요? 하나님 앞에서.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온 우리의 삶이 이제는 일상생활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형제들과 또 부모님과 자녀들과 그런 모든 대화 가운데도 누가 계셔야 돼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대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우리의 삶. 그래서 내 삶의 일주일 순간 가운데 일주일의 모든 시간, 하루 스물네 시간, 일주일이면 몇 시간이죠? 백육십팔 시간인가요? <laughs> 칠 곱하기 이십사 하면 백육십팔 시간 맞나요? 예. 아무튼 네, 일주일의 시간 가운데서도 그 모든 시간 가운데 하나님을 의식하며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으며 느끼며 알며 사는 시간이 얼마나 될까요? 그 시간을 점점 늘려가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가장 이 세상을 떠날 때 마지막 순간에 가장 이 사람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던 사람이다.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모든 일을 했던 사람이다 하는 그런 아름다운 이야기를 남기는 믿음의 사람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제사를 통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너희가 죄 때문에 내 앞에 나올 수 없는 존재가 되었는데 이 제사를 통해서 나에게 나아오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겠다. 예수님을 통해서 너희는 죄 때문에 나에게 나올 수 없는 존재였는데 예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의지해서 나에게 나오라. 그러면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나의 백성이다. 하나님이 정말 원하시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